자, 민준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나라, 우리 민, 민족의 역사상 두 번째 국가가 형성되는데 그게 부여야. 고조선이 멸망하고 그 자리에, 대략 이 부분의 자리에 부여라는 나라가 들어서게 돼. 그럼 부여에 대해서 알아보자.
네.
부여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오 개 부족으로 만들어진 연맹국가야. 오 개 부족이, 음, 부여라는 나라를 이렇게 네모난 형태로 보면, 응? 이렇게 해서 여기는 왕이 다스려. 이걸 제가라고 해. 왕이 다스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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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가 저, 마가 저가 우가 다 가짜가 붙어. 구가 이렇게, 이게 이제 부족장 이름이지. 이렇게 하고 이걸 이거를 사출도라고 해. 사출도. 그래서 이 왕을 접는 문제나 국가의 중요한 음, 음, 안건을 정할 때는 이 부족장들이 모여서 다 이렇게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해. 이거를 따라서 해봐. 사출도.
사출도.
그리고 어? 이게 사출도인데 그럼 이게 봐. 마가, 우가, 구가 이거는 뭔 줄 아니? 이거는 다 짐승 이름이야. 어? 이게 윷놀이에 나오 부여에서부터 윷놀이가 시작됐거든. 윷놀이. 부여에서부터 윷놀이가 시작했는데 도는 뭐야? 도개 걸륜모 알지? 도가 뭐야? 도는 돼지야. 개는
개.
개 맞아. 개. 걸은 양, 윷은 소, 모는 말. 그러면 아까 마가, 우가, 저가, 구가는 다 동물 이름인 거지. 그지? 그럼 이, 이 높은 자리, 부족장이라는 높은 자리에 동물 이름을 써서 그 높은 신분을 유지하려고 했어. 이건 무슨 뜻일까?
동물을 섬긴다는.
그렇지. 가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지. 가축을 왜 중요하게 생각해?
먹을 거니까.
어, 우선 농사나 여러 가지 활동에 필요한 거고, 지금 막 지금처럼 자동차 아니 항공기 비행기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운반 수단이 될 수 있을 거고 교통수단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나중에 최후에는 음, 식량이 될 수도 있고 해서 가축이 되게 중요하다고 본 거야. 현실적인 판단인 거지. 그래서 마가, 우가, 저가 이런 이름이 붙은 거야. 그리고 또 아까 있었지? 사출도 있었고 부여에서 사출도 있었고 윷놀이 있었고 그다음에 부여에는 영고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어. 제천 행사가 뭐야?
생각해봐. 무조건 모른다고 그러지 말고.
제천 행사?
어, 제천. 제사를 지내. 천 어디에?
하늘에다.
하늘에 제사를 지내. 그러면 왜 제천 행사를 했을까?
하늘이 모든 걸 결정한다고 생각하.
그러니까 올해 올해 풍년이 들어서 하늘에서 비 많이 내려주시고 이렇게 풍년이 들게 온도 조절하시고 이렇게 기후 조건을 많이 해주셔서 하늘에 감사드립니다. 라는 제천 행사를 해. 근데 이 제천 행사의 또 다른 목적은 뭐냐면 그렇게 함으로써 한 지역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의 부족, 부족들의 공동체 의식을 강화해. 아, 우리는 같은 거니까 좀 내가 쟤한테 제가 좀 짜증나고 쟤랑 뭐가 안 맞아도 우리는 공동체니까 다시 뭉치고 서로 양보해야 돼. 이런 공동체 의식이 강화는 뭔 줄 알아? 결국은 아, 종교도 있고, 그러니까 마가 우가 그런 게 이제 종교적인 차원으로 숭배를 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이런 공동체 의식을 강화시킨다는 건 결국은 뭐냐면 통치자가 통치력을 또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되는 거야.
종교.
그러니까 통치자 차원에서 이런 제철 행사를 일 년에 한 번씩 그 십이월에 크게 한다고 해. 부여는 대- 부여에 대해서는 이 정도야. 그런 다음에 부여가 여기 있었으면 그 다음에 고조선이 망하고 고조선의 유민들이 또 세운 나라가 여기 옥저, 동해, 마한, 진한, 변한 등이 있어. 그럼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 옥저라는 나라는 민며느리라는, 민며느리라는 제도가 있었대. 이게 뭔 줄 알아? 어떤 아이가 우리 민준이한테 아들 있잖아. 그러면 음, 민주 며느리감을 어렸을 때 우리 집에 데리고 와. 그 다음에 결혼할 시기까지 우리가 먹여서 키워. 그런 다음에 다 키운 다음에 다시 여자네 집에 보낸 다음에 남자가 돈 주고 여자를 데리고 오는 거야. 내 며느리 될 사람 여성을 미리 발굴해서 내 집에 내가 키워서 내 며느리로 만드는 거야. 그게 민며느리라는 제도래. 따라서 옥저, 민며느리, 그 다음에 이 동, 동해라는 나라가 여기에 있었는데 동해는 여기가 민준아, 이- 여기가 이제 좀 아래쪽까지 왔을 거야.
옥저. 민며느리.
여기가 강원도 산골짜기야. 몇 분이야? 강원도 산골짜기인데 여기 산이 되게 험해. 그래가지고 서로 외부 지역이랑 교류가 되게 힘들어. 그래서 자기 구역에 대한 경계선이 분명히 있어. 근데 내 구역에 옥저 민며느리제. 자, 내 구역에 넘어와서 제가 열매를 따갔어. 그러면 벌을 받아. 노비가 되거나 소를 물어주거나 해야 돼. 그게 책화야. 책임을 물어서 화를 주는 거야, 상대방한테. 책화, 동해 책화. 어? 이런 제도가 있었대. 응? 그리고 동해에도 부여의 연고처럼 음, 제천 행사가 있었는데 이거를 무천이라고 해. 어? 이런 게 있었어. 그 동해라는 나라가. 그런 다음에 삼한이 있었어. 근데 삼한 같은 경우에는 나라 이름이 아니라 여러 가지 나라들이 뭉친 거야. 이게 마한, 진한, 변한 있어. 그럼 민준아, 음, 삼한 지역은 우리나라 철제 농기구가 언제 보험됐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성립됐지만 중국 철기, 중국에서 철기 문화를 수입해서 자체적으로 완성, 훌륭한 철기 문화를 완성했어. 그 증거로서 고조선의 철기, 철기 농, 농작물, 뭐야, 농사 짓는 건 철제 농기구, 그다음에 뭐 무기 등을 얘기했잖아. 그 세력을 가진, 그러나 고조선이 망하고 이 사람들이 여기 내려왔어. 그러면 철제 농기구를 사용했겠지. 응? 그리고 저수지가 많이 발견됐어. 그럼 저수지는 뭐야?
저수지는 밑에 물을 보관하는
근데, 근데 왜 물을 보관했을까? 그렇지.
농사나 그런데.
논농사에는 물이 많이 필요해. 이런 게 많아. 그러니까 아, 철제 농기구와 저수지를 이용, 이용해서 물을 사용했으면 여기는 논농사가 매우 발달했어. 그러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여기 변한에는 철이랑 삼베가 유명했대. 삼베옷. 삼베옷이라는 게 뭐냐면 삼한 그러니까 실을 뽑아서 천을 짜 누에를 키운 다음에 누에에서 명주실을 뽑고 명, 그 명주실로 뭐 비단이나 이런 걸 만드는 거야. 그런 기술이 발달했대. 그래서 이게 화폐의 가치까지 했대. 근데 여기서 민준아, 변화는 철을 많이 생산을 해서 이쪽에 이렇게 일본이 이렇게 있잖아. 일본에 철을 수출했어. 그런 과정에서 일본도 이제 철을 많이 수출하고 하니까 여기 변한 지역에 어떤 관청 같은 걸 뒀어. 응? 여기 지우고 할게. 그 관청 같은 걸 뒀어. 그러니까 사실 이건, 이건 추측이야. 근데 그냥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라서 한번, 이게 임나 일본 부설이야. 이제 솔직히 아까 부여의 영고, 응? 아니 부여의 영고, 사출도, 옥저의 민며느리, 동해의 책화, 무천, 변한 철생산 많이 난다. 이런 건 시험에 나오면 중요한 거야. 근데 일본 인부부설은 시험에는 안 나지만 아빠가 왜 강조하고 싶으냐면 뭐냐면, 민자 이거 십 분 되면 이렇게 표시해. 아, 오 분 되면, 구 분 되면 표시해줘. 일본이 이 변한 지역에 한반도 일부 지역에 일본 인보, 임나 일본 부설을 지었고 거기서 삼백육십구 년부터 오백육십이 년 동안 한반도 일대를 지배했다. 이게 일본, 일본, 일본 부설이야. 간단하게 하자. 그래서 이, 이거 일, 일, 이 왜 억지로 이 말을 만들어냈냐면 우리 식민지 지배를 했잖아. 응, 일본 우리나라 식민. 그 이전부터 니네는 우리한테 지배를 받았어.
임나 일본 부설이랑 이, 이- 이걸 일 주장으로 억지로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잘못됐냐면, 자, 일본 여기를 지배하려면 발달된 문화가 있어야 돼. 발달된 문화가 뭐야?
철기.
쇠, 쇠 칼이잖아. 칼을 여기서 수입해 가는 애들이 요 칼이 좋은 차, 좋은 쇠가 나고 재련 기술이 발달한 여기보다 더 잘 만든 칼을 만들 수 있을까? 모순이잖아. 그러니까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오늘 일본 인만 인 일본 일본 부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계속하자. 오늘 끝.